군형법상 상관 폭행의 형량은 어느 정도인가요? 군형법상 상관 폭행에 대한 처벌은 폭행의 경중과 피해자의 상태, 범행의 경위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관에 대한 폭행은 군내 질서를 해치는 심각한 범죄로 간주되어 형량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군형법 제124조에 따르면 상관에게 폭행을 가한 경우에는 처벌이 더 엄격하며 구체적인 형량은 사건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 발생 시 군사법원에서는 사건의 구체적인 상황과 피고인의 군 복무기간, 폭행의 정도 등을 고려하여 형량을 결정하게 됩니다. 또한 군인 신분에서 발생한 폭행 사건은 민간법원과 다른 법적 절차를 따르므로 사건에 맞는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법적 절차를 명확히 이해하고 변호사의 전문적인 지원을 받는 것이 중요한데 특히 군사법원의 특수성을 고려한 맞춤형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적절한 방어 전략을 마련하고 가능한 최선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